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일본입니다. 1월 10일 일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NHK 보도에 따르면 9일 도쿄에서 2268명, 카나가와 999명, 사이타마 518명, 치바 477명, 오사카 647명, 아이치 362명, 효고 324명, 홋카이도 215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7,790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일본 내 감염이 확인된 사람은 28만 2,673명이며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28만 3,385명이 감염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오사카에서 10명, 효고에서 9명, 도쿄에서 8명, 치바 5명 등 총 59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으며 누적 사망자는 일본 내 감염이 4,022명, 요코하마항 크루즈선을 포함하면 총 4,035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7일 전국에서는 속보치로 52,128건의 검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2,268명의 신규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10세 미만부터 100세 이상까지의 남녀 2,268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1,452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이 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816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20대에서 30대가 총 1,091명으로 전체의 약 48%, 40대에서 50대는 총 639명으로 약 28%로 나타났습니다. 감염 경로로는 가정 내 감염이 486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회식에서의 감염이 79명, 직장 내 감염이 45명, 시설 내 감염이 40명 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이날 60대부터 90대까지의 남녀 8명이 사망하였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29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73,450명, 누적 사망자 수는 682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국적으로 감염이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오사카, 효고, 쿄토 이 세 지자체는 이날 정부의 긴급사태 선언 발령을 요청하였습니다.
本日、大阪府、京都府、そして兵庫県で、国に対して緊急事態宣言の発令の検討してもらいたいという要請をいたしました。感染について非常に厳しい状況にあるということは、お互い国も自治体も認識して。
이 세 지자체는 감염자 수가 연일 사상 최다를 기록하고 있는 등 의료 붕괴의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病床の確保の状況などの評価を踏まえまして、今後ですね、3団体と状況を緊密に確認しながら、国において引き続き検討を進めるということにしていただきました。
大臣の方からはですね、2府の状況も踏まえながらですね、今後、緊急事態宣言の発出が視野に入っている厳しい状況にあるというのは理解したと。
이 세 지자체의 선언이 발령될 경우에는 음식점 등을 중심으로 하는 영업시간 단축의 요청이나 저녁 8시 이후의 외출 자제, 이벤트 입장객 수 제한 등 칸토 1도 3현과 동일한 대책을 실시하게 됩니다. 한편 니시무라 담당상은
これらの地域に3府県につきましてはですね、首都圏で講じている措置に準じた取り組みを検討するように要請をいたしました。
수도권에 준하는 조치를 취할 것을 요청하였으며 선언의 발령 여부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의견을 들으며 검토할 생각을 나타냈습니다.
自分はちょっと医療関係の大学に行ってるんですけど、病院実習とか始まるのでどうなるかなって思ってます。
또한 다른 지자체에서도
栃木県も医療の提供体制が逼迫し、厳しい状況でありますので、宣言の発令を要請すべく調整を行っている。
한편 독자적인 대책에 임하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今日はおそらくまた最高値を更新するということはほぼ確実であります。このまま推移すれば、感染爆発、あるいは医療体制の崩壊といったことが非常に懸念されると。
기후현은 이날 현 독자적인 비상사태를 선언하였습니다. 대책으로는 주류를 제공하는 음식점의 영업 단축 요청과 저녁 8시 이후의 외출 자제를 요청하였습니다.
飲食店行くのがみんな怖いと思ってるんで、それが一番なんか感染拡大を抑えるには適切な感じかなと思います。
또한 미야자키현에서도 불요불급한 외출의 자제나 공공시설의 임시 휴업 조치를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위안부 문제에 대해 한국 법원이 일본 정부의 배상 판결을 선고하면서 모테기 외무상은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의 전화통화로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고 강하게 항의하였습니다. 그 뒤 모테기 씨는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비정상적인 상황이다라며 한일 관계가 급속히 악화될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는 인식을 나타냈습니다. 현재 브라질을 방문 중인 모테기 외무상은 오전 8시 20분부터 약 20분간 한국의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 전화통화를 가졌습니다.
国際法にですね、違反するような形の、今までの常識で言えば考えられない判決が出されたわけでありまして、それが却下される、これがスタートだと思っております。韓国が国家として国際法違反を是正するために適切な措置を早急に講じることを強く求めたところであります。
전화통화에서 모테기 씨는 위안부 문제에 대해 매우 유감으로 결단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강력히 항의하였습니다. 또 위안부 문제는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에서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인 해결을 양국 정부에서 확인했다는 등의 이유로 국제법 위반을 시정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강구하라고 촉구하였습니다.
カン・ギョンファ長官、韓国の立場を説明され、また冷静な対応が必要だと、このような返答でありましたが。
이에 강경화 장관은 한국 측 입장을 설명하며 냉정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모테기 씨는 온라인으로 열린 기자단의 취재에 국제법상으로도 양국 관계상으로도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비정상적인 상황이 발생했다. 한일 양국은 매우 심각한 상황이었지만 이번에 판결로 급속히 악화될 우려가 커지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8일 서울지방법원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12명에게 일본 정부가 한 명당 1억 원을 배상하도록 명령하였으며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이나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로 인해 피해자들의 개별적인 손해배상 청구권이 소멸했다고 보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또 주권국가는 다른 나라 법정에 서지 않는다는 주권면제의 위반에 대해서는 반인도적인 범죄 행위에는 주권면제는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대학 의과학연구소 등의 그룹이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무증상이었던 고양이의 폐를 조사한 결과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게 된 후에도 폐에서는 염증이 일어나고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연구그룹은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돼도 증세가 전혀 없는 무증상의 고양이에 대해 바이러스의 양과 폐조직의 상태 등을 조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바이러스 검사에서는 6일 후에는 음성이 되었지만 폐조직을 자세히 살펴보니 감염으로부터 4주 이상 지나도 염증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염증의 정도는 고양이에 따라 달랐으며 폐포에 이상이 보이거나 폐렴이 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연구그룹에 따르면 면역세포에서 나오는 사이토카인으로 불리는 단백질 등이 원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사람이 감염되어 경증인 경우에도 후유증이 남아있다는 보고가 이어지고 있어 연구에 참여한 카와오카 교수는 사람의 경우도 호흡이 어려운 일부 후유증에 대해 동일한 구조로 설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생에 단 한 번 있는 성인식. 이 성인식도 올해는 코로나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9일 35년 만에 폭설이 내린 토야마시. 그 가운데 진행된 것은 성인식입니다. 하지만 마스크를 벗는 건 기념 촬영 때뿐이었습니다.
すいません。撮影が終わりましたので、もう一度マスクをつけていただいて。
긴급사태 선언이 발령된 수도권 1도 3현에서는 성인식 직전의 행사 중지가 이어졌습니다. 8일 후리소데 기모노 대여점을 찾은 신주쿠구에 거주하는 이 여성은 가게에 가는 도중 소식을 들었습니다.
先ほど中止になってしまい行けなくなりました。
신주쿠구는 감염 대책을 취하고 성인식을 개최할 예정이었으나 전날 중지가 발표되었습니다.
もうやるもんだと思ってたので、すごいショックです。
이러한 가운데 신성인들을 응원하기 위한 움직임도 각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즈오카현 야이즈시에서는 성인식의 5일 전에 급히 새로운 형식의 성인식을 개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ドライブイン形式で行うことといたしました。
온라인 형식의 성인식은 피하고 싶어 떠올린 것이 차 안에서 행사에 참여하는 드라이브인 형식입니다.
20歳の集いは人生に一度だけ、これを節目にですね、皆さんが大きく羽ばたいていっていただきたいという思いがございます。
요코하마시에서는 두 개의 회장에서 4번으로 나눠 식을 진행하는 분산 개최를 예정하는 등 감염 대책을 취한 성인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참가자에게는 회식의 자제를 당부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동통신사 NTT 도코모와 미츠비시 UFJ 은행이라는 업계 1위가 금융서비스로 포괄적 업무 제휴 방침을 굳힌 것이 알려졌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NTT 도코모와 미츠비시 UFJ 은행은 업무 제휴를 통해 휴대폰 요금을 이체하면 도코모의 포인트가 적립되는 은행 계좌와 공동으로 주택담보대출 판매 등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향후에는 스마트폰으로 다양한 금융상품을 판매하는 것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도코모는 휴대폰 요금이나 미츠비시 UFJ는 초저금리 장기화라는 역풍 가운데 업계 1위가 업무 제휴함으로써 각각이 가진 방대한 고객 기반을 활용하여 수익력의 강화를 도모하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본 정부는 긴급사태 선포에 따라 입국 검역을 강화하여 나리타 공항 검역소에서는 9일부터 해외에서 입국, 귀국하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바이러스 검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정부는 수도권 1도 3현을 대상으로 코로나19 바이러스 대책 특별조치법에 따른 긴급사태 선언 발표에 따라 입국 검역을 강화하겠다고 8일 발표하였습니다. 이 중 입국 시 바이러스 검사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비즈니스나 유학 등으로 한국과 중국 등 일부 국가와 지역에서 입국, 귀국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요구되지 않았으나 9일부터는 전원 검사가 시행되게 되었습니다. 9일 오후 나리타 공항 검역소에서는 페이스 쉴드나 장갑을 착용한 검역관 등이 한국에서 도착편 승객의 바이러스 검사를 하거나 해외 체류 이력을 확인하였습니다. 한국 주재를 마치고 귀국한 한 50대 일본인 남성은 어제 현지 일본인회를 통해 검사 대상이 되는 것을 알았다. 검사가 음성이라 안심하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번 조치는 긴급사태 선언이 해제될 때까지 계속될 예정이며 이와 함께 입국 귀국하는 모든 사람에게 출국 전 검사 증명서 제출을 요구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